이 시간에는 신유기도합니다.
아멘.
아픈 곳에 손을 얹어주시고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흑암의 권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마음의 상처, 실패, 경험 모든 것들은 묶임을 놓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스트레스, 치매, 심한 두통, 감기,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노이로제, 각종 정신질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눈, 코, 입, 목, 어깨, 척추, 허리, 관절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심장병, 위장병, 고혈압, 당뇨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악성 종양과 모든 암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자녀를 위해, 배우자를 위해, 태의 열매를 위해, 합격을 위해, 직장 승진을 위해 하나님께서 응답될지어다.
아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경제적 어려움과 직장과 사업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마음에 품은 거룩한 소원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영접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죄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로 모셔드립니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신 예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대로 됩니다. 나는 반드시 잘 된다.
나는 반드시 된다.
나는 반드시 영육간에 부자 됩니다.
나는 반드시 부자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기에 평생토록 나는 어마무시하게 잘 됩니다. 나는 우리 가정은 목회가 활짝 열렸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나는 반드시 천국 갑니다. 우리 자녀들도 우리 가족들도 반드시 예수 믿고 천국 갑니다. 사방이 막혀있고 막혀있고 길이 안 보여도 걱정하지 마세요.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켜도 슬슬슬 풀립니다.
얽히고 설켜도 슬슬 잘 풀립니다.
영권, 물권, 인권 모두 하나님이 한 방이면 해결하십니다.
영권, 물권, 인권 모두 한 방이면 해결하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왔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가슴에 희망을 품으세요.
가슴에 희망을 하늘의 소망을
하늘의 소망을 부여잡으세요. 반드시 기적은 일어납니다.
반드시 기적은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